안녕하세요, 원트입니다. 제가 또 이렇게 한 주 열심히 명코 모아가지고 혈맹 휘장 강화주문서 여덟 장 모았습니다. 그래서 보는 바와 같이 수호 휘장 강화를 해야 됩니다. 물론 용맹도 강화는 해야 되는데 일단 먼저 수호를 좀 올려볼게요. 과연 이 여덟 장으로 몇이 뜰 것인가? 한 오까지만 가도 좀 무난할 텐데 이 확률 솔직히 믿진 않지만 사십오 퍼센트 쉽게 그냥 마음 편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 딱딱 하면 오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원거리 회피력 가져갑니다. 네, 떨어졌어요. 젠장. 하, 그래, 다시 마음 다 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, 자, 이, 아, 진짜 왜 이래. 일, 엄마? 와, 미쳤네. 아, 돌았네. 아, 이게 네 장으로 떠봤자 오밖에 안 뜨잖아. 아, 어이가 없네. 야, 장난해 지금? 와, 이거 확률 실화야? 야, 와, 어떻게 삼에서 여덟 장 발랐는데 이 됩니까? 와, 미쳤네. 이거 뭐 확률, 와, 사십오 퍼센트라며 방금. 참, 나 느작 없네 또 어이가 없네 또. 아, 또 빡치게 만드네. 와, 참, 어떻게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흘러갑니다. 야, 대박. <laughs> 와, 지금 아무래도 유월 달 들어와서 이거, 아, 이러면 안 되는데 처음부터 일단 휘장 강화는 조금 이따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거, 어, 초장이 너무 안 좋은데요. 다시 한 주 또 이렇게 열심히 혈 레이드다 뭐다 하면서 명코 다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강화 확률 장난 아니네. 와, 이 정도야? 와, 좀 놀랬습니다. 와, 어, 욕 나와. 아, <laughs> 할 말이 없네. 너무 당황하네. 어찌됐든 다음에 음, 이렇게 스펙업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짧은 시청 감사합니다.